내 이름은 앤. 나는 까만 털을 가진 래브라도 리트리버야. 사람들은 우리를 천사견이라고 불러. 그만큼 온화하고 착하다는 뜻이래. 하지만 모든 사람이 나를 천사로 봐주는 건 아니야. 산책을 나갈 때면 저 시꺼먼 걸 왜 데리고 다녀 하는 뾰족한 목소리가 내 심장을 콕 찌르곤 해. 그럴 때면 아줌마가 내 등을 더 꽉 쓰다듬어줘. 괜찮아, 앤. 신경 쓰지 마. 아줌마의 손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해. 아줌마의 가족들도 나를 아주 예뻐해. 특히 아들은 매일 나랑 공놀이를 해줘. 헐떡이며 공을 물어다 주면 아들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웃음을 보여줘. 친구들은 반려견은 가족이래. 하지만 나는 가족이 없어. 나는 강아지고 아줌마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그냥 같이 사는 거야. 다른 강아지 친구들은 모두 엄마가 있더라고. 하지만 나는 아줌마를 엄마라고 부를 수 없어. 나는 그냥 N이니까. 그런데 가끔 아줌마는 나를 꼭 껴안고 속삭여. 우리 예쁜 아가, 사랑해. 그럴 때면 내 심장이 이상하게 쿵쿵 뛰어. 아줌마의 목소리를 들으면 강아지와 사람이라는 벽이 잠시 사라지는 것 같아. 어쩌면 그래도 괜찮은 걸까? 그래도 세상은 여전히 내 까만 털을 낯설어해. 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래브라도 리트리버로 태어났지만 이곳에서의 삶은 조금 외로워. 만약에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작고 하얀 강아지로 태어나고 싶어. 그러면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아줌마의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을까?